오늘은 친구들이 한국에서 놀러와서 연태로 왔어요. 혼자 왔어요. 자유무인. 이제 택시 타고 믹스몰로 가려고요. 믹스몰에 왔고요. 오늘은 여기서 해산물 뷔페 먹으려고요. 그래서 지금은 아직 배가 안 고프니까 안에서 구경 좀 하다가 여기서 저녁 먹고 갈 예정이에요. 40대 아줌마가 눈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와, 근데 예쁘다. 오픈하겠습니다. 원피스. 와, 포장 되게 꼼꼼하게 돼 있다.
이거 뭐야? 산지 같은데?
오, 우와.
산지다.
아, 멋있다. 너 거 뭐야?
산지다.
아직도 원피스를 좋아하는 나이가. <laughs>
그렇지. 와, 잘 만들었다. 나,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뭔데?
뭐지?
루피 맞아?
아, 그루프.
<laughs> 괜찮네.
귀엽지?
어. 오락실에 왔는데 뽑기 하러 왔는데 지금 여기 와, 콜라, 음료수, 헉, 과자도 있어요. 진짜 금일까?
형이랑 겨울
이제 코인은 1원에 하나고요. 지금 30원어치 샀어요. 30개. 과연 30원 코인 갖고 뭘 뽑을 수 있을까요? 화이팅! 몇 개야? 한 번에? 두 갠데?
네 번. 네 번 기회했어. 거기 거 떨어져?
땡.
아이. 저쪽에 거 저쪽에 거 떨어졌잖아. 근데 저기 거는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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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일부러 이렇게 놔.
까비!
아, 진짜. 끝났어?
한 번 더 도전.
아니야. 에이.
바이바이. 어떤 거 하려고?
종현 오래 해야겠다.
오리? 저 큰 거 있다.
다 복수해서 나온 건데 이거 두 개.
파이팅!
파이팅!
우와! 아니다.
아니야.
<laughs>
아, 이거. 이거 진짜? 옆으로. 아. 일부러 손 놓는 것 같아.
까비.
마지막 한 번.
마지막 기회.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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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바이바이. 큰 인형 실패하고 지금 작은 인형 뽑으러 왔네.
제발. 제발, 놓지 말아줘.
아!
야, 너.
여기 애니메이션 좋아하는 아줌마들이 또 거기서 구경하고 있네요. 근데 여기는 진짜 애니메이션 캐릭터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서 택배도 보낼 수 있어요. 신기하다. 저희는 여기 믹스몰 5층 해산물 뷔페에 왔어요. 오늘 금요일인데 사람이 별로 없네요? 한적하다, 그죠? 일단은 먹을 거 뭐 있는지 한번 둘러볼게요. 여기는 스시. 와, 초밥도 있고요. 닭발이다. 여기는 훠궈 재료인가 봐요. 이쪽에는 디저트 케이크, 과일도 엄청 많고요. 하미과, 용과, 우와. 이쪽에 양식인가 봐요.
再拿几个呗，姐。
嗯，还要几个榴莲吗？
두리안.
冻冻的，
와, 두리안이다.
哎，好的。
还没要，谢谢。
와, 두리안도 있어요.
要几个呀？
五六块就行，随便。
해산물이다. 와, 엄청 신선한데요, 여기? 여기 1인당 188원이에요. 이렇게 비싼 건 아니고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꽃게. 펀데. 마라롱샤. 개구리도 있어요. 우와. 여기는 민물게. 엄청 좋네. 신선하고. 이거 꼭 먹어야지. 우와, 이건 뭐지? 이건 못 먹겠다. 이거 어떻게 먹어? 으악. 개구리 다리. 일단 자리로 가서 먹어볼게요. 지금 갖고 온 해산물도 다 넣었거든요, 여기에. 짠! 웰컴! 직원이 와서 가리비 익었다고 해서 와, 진짜 엄청 커요. 맛있다. 지글지글지글. 다 익었다. 아, 수율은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작은데?
쟤네는 어디서 장갑 갖고 왔을까? 새우도 엄청 크다. 와. 중간중간 이렇게 다 치워두네요.
이건 뭘까요? 어떻게 먹는 걸까?
와, 이건 성인 거 아니야?
상했다. 버려야 되겠다, 이건. 이거 봐. 안에 뭐가 먹을 게 없는 것 같은데, 이건? 이거 봐. 우와. 내장인가?
저거는 못 먹을 것 같아. 이 안에 잘 얼마 안 되네.
여기를 먹는 거네. 여기 고기를 먹는 거네.
小龙虾。
꽃게랑 새우 그 중간 맛. 맛은 없어요.
死的是吗？
아, 闸蟹. 아, 这个不是闸蟹吗？
它这是河蟹，
아, 막 튀어나오네.
品种不一样，所以说它不都是活的，它绑着的也是活的，只不过就是品种不一样。
아, 아, 두 번째.
뭔데?
맞아, 아직도 움직이고 있어.
오.
어떡해. 두 번째. 디저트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짜 많이 먹었어요. 바이바이. 숙소 가는 길에 애기 고양이를 봤어요. 너무 귀여워.
이건 美国그거 그 무슨 그
아, 귀여워. 어떡해.
와우.
애기들.
오, 어고.
우와. 어? 누가 키우는 건가? 오, 你好可爱呀. 와.
그거 털 안 빠지는 거 고양이야.
야, 이거 누가 키우는 고양이 아니야?
괜찮다. 얘도 키우잖아, 저기.
아, 저기 키우는, 아, 귀여워.
있잖아. 어.
아, 너 주인이 있구나.